그 다음에 이제 역시 앞에 문제와 마찬가지로 21번 문제도 2007년 3회 21번 문제도 역시 시기를 묻는 문제랍니다. 볼까요? 다음과 같은 상황이 전개된 이후입니다. 어떤 팩트가 있고 팩트 다음에 발생한 것을 찾아봐라 이런 얘기죠. 서인은 정책의 수립과 상대 붕당의 탄압 과정에서 노장 세력과 신진 세력 간의 갈등, 여러분 나왔네요. 이게 뭐라고? 노장 세력은 뭐? 노론. 신진 세력은 뭐? 예, 소론. 이렇게 갈등이 빚었다. 나왔죠? 노론, 소론. 이후 노론과 소론은 남인과 정국의 주도권을 놓고 대립하였고, 남인이 정계에서 완전히 밀려난 뒤, 남인이 정계에서 완전히 밀려난 것은 1680년 뭐라고요? 경신환국 그랬어요. 맞죠? 그래서 1680년 경신환국 이후에, 그죠? 그러면 경신환국이라는 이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후에 발생한 사건을 찾으면 되겠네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5번. 왕실 외척이나 종실 등, 예, 집단의 정치적 비중. 이건 뭐야? 세도정치군요. 세도정치. 알겠어요? 세도정치. 그죠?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이제, 예, 나머지는 여러 가지 정치를 표현하는 전형적인 개념적 표현이에요. 공론을 중시하는 3사와 2조 전랑 권한, 이것은 한참 붕당 정치가, 건전한 붕당 정치가 잘 유지되던 때입니다. 붕당 정치. 알겠어요? 특히 인조반정 이후에 언제까지? 현종 때까지. 그죠? 붕당 정치. 그 다음에 사족 중심의 향촌 지배가 강화된 반면 수령권이 약화되었다. 수령권이 약화된 것은 사족 중심의 향촌 질서가 강화된 반면에 수령권이 약화된 것은 언제적 얘기냐? 이거는 이제 언제예요? 17세기 이후에는 오히려 수령권이 강화되죠. 약화된 게 아니죠. 그래 안 그래? 사족 중심의 향촌 질서가 강화된, 향촌 지배가 강화된 것은 서원과 향약이 한참 판을 치던 몇 세기? 16세기고, 조선 후기가 되면 오히려, 예, 이 사람들이 구향이 되고 새로운 신흥 양반들이 생겨나죠. 그죠? 그래 안 그래? 광작을 통해서 돈을 번다든지 도고를 통해서 돈을 벌든지 농업, 상업, 수공업 발달에 따라서 새로 돈을 많이 번 계층이 등장해가지고 이들이 돈을 주고 양반 관직에 오릅니다. 그들한테 돈을 받고 관직을 팔았던 수령과 신향이 서로 결탁돼서 구향인 사족과 싸우죠. 이걸 뭐라고 그래? 예, 향전이라고 그래. 말로 한번 해봅시다. 뭐라고? 향전. 시골에서 싸움이 났어. 누구랑 누구랑 싸워요? 옛날 구닥다리 양반하고 새로 양반에 대해 new 양반하고 싸워. 올드 양반, 구향, new 양반, 신향. 이걸 뭐라고? 향전. 알겠어요? 알겠어요? 향워. 오케이? 썰렁했습니까? 3번. 사화로 전개된 사림들이 중앙에서 정치적 타격을 받게 되었다.
붕당정치 이전이죠. 사화니까 이미 선조 이전입니다. 정치적 쟁점은 예론과 같은 성리학적 규범 문제가 주류를 이었다. 이건 언제라고 그랬죠? 예송 논쟁 때니까 이건 현종 때라고 그랬잖아요. 시기적으로 틀려서 지금 이때를 찾아야 돼. 17세기 후반 이후니까 왕실 외척이나 이거 언제? 19세기에 나타난 이거밖에 없다. 답은 뭐다? 5번입니다. 오케이? 역시 어려운 문제랍니다. 알겠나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경신환국 이후라는 시점을 찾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또 밑에 있는 이 개념적 표현들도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려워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때? 지금 이렇게 문제를 풀면서 아, 나 틀렸어라고 이렇게 접어버리지 말고 왜 틀렸는지, 왜 이것을 그렇게 표현하는지 알았어요? 개념적 표현을 익히는 하나의 과정으로 삼으십시오. 됐죠?